이른아침 송파구 사단법인 양품속 사랑 회원들은 어르신들에게 나눠줄 과일과 야채를 1인용으로 포장하느라 분주합니다. 가정의 달을 맞아 가락시장 동화청과와 중매인조합 중매인들이 협찬한 싱싱한 농산물들입니다. 올해 어버이날을 맞아 서울시 농수산식품공사 사회공헌팀과 가락시장 상일유통은 어버이날인 8일 어르신들 모두 건강하세요라는 슬로건을 내세우며 참외와 사과, 오렌지를 임영길 양품속 사랑회장에게 전달했습니다. 가락시장 이한정 중매인 조합장은 중매인들이 전한 싱싱한 농산물을 협찬받아 자동차로 운송했습니다. 사단법인 농산물 도매법인 직거래 정한수 조합장은 대파를 전달했으며 홍성호 동화청과 대표도 과일을 협찬해 양품속 사랑의 사무실 앞에는 어르신들에게 나눠줄 농산물과 과일 등이 가득합니다. 특히 양품속 사랑 회원들이 전개하는 어버이날 나눔 행사에는 송파구의 박경래 의장도 참여해 운송된 과일과 농산물 하역 작업에 일손을 도와주기도 했습니다.
여기 송파구 구의회 의장님 박경래 씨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린이 어버이날이신데 다들 건강하시고 또 양푼 사랑해서 이렇게 준비한 많은 채소 또 음식들 가지고 가서 맛있게 드시고 오래오래 무병장수하시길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르신들을 위해서 동화청과 법인에서 과일 10박스, 관리공사에서 20박스, 또 대파, 나눔 봉사국에서 여러분들 대파 등 브로콜리 야채를 용달로 두 살을 가져오게 됐습니다. 여러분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십시오.
예, 서울시 농산식품공사 대외협력팀에서 나왔고요. 예, 오늘 참여하고 사과, 과일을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예, 오늘 어버이날 기념을 맞아서 뜻깊은 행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가정의 달 사랑의 나눔 봉사는 예년과는 달리 송파구의회와 서울시 농사수산식품공사, 가락시장 중도매인과 양품속 사랑회원들 4차 산업 행정뉴스가 공동체가 되어 어르신들에게 가장 보람된 선물을 전달했습니다.
어버이날을 기념하는 사랑의 나눔에는 송파구 어르신 170여 명이 참여해 한 사람에게 30만 원 상당의 농산물과 버섯, 과일 등을 가져가면서 감사의 인사를 봉사자들에게 전했습니다. 매주 화요일 활발한 나눔 봉사활동을 전개하는 양품 속 사랑의 봉사자들은 송파구 어르신들을 돌보는 등 사회공헌 활동을 통해 어버이날의 의미를 되새기며 봉사활동의 정신을 다짐했습니다. 4차 산업행정뉴스 서정용입니다.